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윤석열을 끌어내려야 되죠? 그러면 윤석열 탄핵시키고 총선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간단한 논리를 여의도만 모르는 것 같아요. 그쵸? 전쟁부터 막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쟁을 막으려면 윤석열 탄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총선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함께 구호 외치겠습니다. 탄핵이 평화다! 전쟁을 부르는 윤석열을 몰아내자! 남북합의 파괴, 전쟁 폭주, 윤석열을 탄핵하자! 네, 우리 이부영 선생님께서 정말 오늘 집회에 종합 발언을 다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보내주십시오. 자, 다음 순서입니다. 이번 주도 열받는 뉴스들이 많았습니다. 열받는 뉴스를 풍자로 풀어보는 시간이죠. 퇴진 뉴스 순서입니다. 지난번에 새로운 캐릭터 구십 년대 서울 사투리를 쓰는 X세대 나선아님으로 출연을 했었는데요. 이번 주도 오셨다고 합니다. 나선아님 나와주세요. 네, 오늘도 어떤 그 컨셉이 충격적인데요. 자, 지난주 반응을 얘기 들어보니까 어, 서울 사투리 어, 굉장히 많이 듣던 사투리라 익숙했다. 그런데 어디서 웃어야 할지를 모르겠더라. <laughs> 이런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이런 반응 신경 쓰이지 않으십니까?
아니요, 전혀 신경 쓰지 않고요. 저희는 남들 시선 따위는요, 전혀 신경 쓰지 않거든요.
아, 네. 신경 안 쓰는 X세대시구나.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 첫 번째 뉴스 얘기하겠습니다. 한동훈 총선 출마설이 돌고 있어요. 벌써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셀카 찍고 바쁘더라고요. 최근에는 이공이삼 대한민국 인구포럼 이런 데 왜 법무부 장관이 가는지 모르겠는데 카이스트 뭐 울산까지 갔다고 하네요. 한동훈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어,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몰라도요. 일단 한동훈 씨 같은 스타일요. 저 되게 별로예요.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그게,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아, 그니까요. 제가 칠십 개띠니까 아마 저랑 나이가 비슷하거나 또래일 거예요. 근데 저희들 사이에서는 되게 평가 안 좋아요. 진짜 안 좋거든요.
아, 아, 한동훈이 칠십삼 년생이라고 하네요. 그럼 칠십 년 개띠니까 뭐 또래는 맞으시네요. 왜 평가가 안 좋습니까?
제가 누나예요? 어머, 웬일이니? 진짜 미치겠다. 가발이요. 얼마나 좋으면. 세상에.
에이, 암튼 근무 시간에요. 일은 안 하고 자꾸 다른 데 돌아다니면서 사진이나 찍고 그러잖아요. 요즘 저희들 같이 똑 부러진 촛불 세대가 볼 때는 이거 완전 비호감이죠. 막말로 저희들이 뽑은 것도 아니고 임명직 장관 나부랭이가요. 뭔데 국민 세금으로 온 나라를 누비면서 연예인 행세냔 말이에요. 이거 오렌지족이에요, 뭐야 진짜. 제 생각엔요, 아무래도 윤석열 씨랑 되게 비슷한 대등한 그런 위치로 가는 게 참 한동훈 씨 목표인 것 같아요. 근데요, 어차피 그 끝에는 탄핵이랑 감옥 말고 뭐 별다른 결말이 있겠어요? 그것까지 따라하고 싶다면 저 굳이 말리진 않겠어요.
어, 정말 박수 한번 주시죠. 어, 굉장히 당돌하게 얘기해 주셨습니다. 칠공년 개띠 세대들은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완전 별로죠. 제 스타일이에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뉴스 하겠습니다. 케이비에스가 박민 사장 취임 이후에 점점 이상해지고 있죠. 여러 시사 프로그램이 갑작스럽게 폐지되고 뉴스 앵커나 진행자가 일방적으로 교체되기도 했습니다. 팔십 년대 땡전 뉴스가 지금의 땡린 뉴스로 변모한 게 아니냐라는 말도 나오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어떻게 생각하긴요. 딱 보니까 방송 장악해서 국민들도 요리조리 속여볼 모양인 것 같은데요, 뭐. 진짜 제가요, 어렸을 때요, 중학생인가 그쯤에 땡전 뉴스라는 게 있었거든요. 아홉 시 땡 하면 전두환 대통령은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세요? 말하자면 그게 요새 케이비에스가 하는 짓이라는 거잖아요. 음, 좀 재밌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뭐 재밌는 소식은 아니었는데요.
아니, 제 말은요, 이게 그러니까 이전에 오공 시절에요, 사람들을 무력으로 막 겁줘서 군사통치할 때 했던 방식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구식이요.
아, 구식. 네, 엑스세대는 또 구식을 또 싫어하거든요. 그렇죠?
그, 그러니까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수법을 이제 다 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그거를 똑같은 식으로다가 가져와가지고 하려고 치면 그거 누가 속겠어요? 지나가던 개가 웃겠어요.
<laughs> 네, 네. 박민 사장 꾸려서 어떻게든 방송장악 해보려는 꼼수가 지금 국민들한테는 안 통한다, 이런 얘기죠?
그것도 그렇고요. 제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네, 얘기 한번 해주시죠.
이전에 땡전 뉴스 하던 시절에요. 뉴스가 이렇게 많이 시작했거든요. 오늘 전두환 대통령은 한편 이순자 여사께서는 이렇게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그것 때문에요. 어떤 사람들은 전두환 씨 호가 오늘이고 이순자 씨 호가 한편인 줄 아는 사람들도 있었대요. 되게 웃기죠? 오늘 전두환 씨, 한편 이순자 씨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가요 케이비에스를 한번 잘 지켜보자고요. 과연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그리고 한편 김건희 여사께서는 이렇게 하나 안 하나요? 어때요 여러분?
네, 좋습니다. 네, 윤석열이랑 김건희가 호가 생겼네요. 오늘 윤석열 씨, 한편 김건희 씨. 네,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주에 나오셨을 때 최근에 굉장히 유행하는 거라면서 따봉 이걸 알려주고 가셨거든요. 그러면 요즘 또 좀 트렌디한 어떤 거 있으면 하나 소개하고 가시죠.
아, 요즘 저희들 사이에서 되게 유행하는 춤이 있거든요. 어, 쉽고 경쾌한 율동으로 누구나 즉석에서 함께 즐길 수 있는 마카레나 춤이요. 여러분 아세요?
마카레나요? <laughs> 기억이 날 것 같아요. 예.
아유, 언니 모르세요?
<laughs> 아니, 아, 알죠. 마카레나 춤 다 아시죠? 네, 그러면 신나게 마카레나 춤 때리고 퇴장하시죠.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eh Macarena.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que tu cuerpo es para dar la alegría y cosas buenas. Dala tu cuerpo alegría Macarena.
네, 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